안녕하십니까. 맨발걷기 사례 파트 쓰리입니다. 첫 번째 구독자님입니다. 아니, 아스팔트 보도블록도 맨발로 걸으시나요? 산길, 황토길만 걸으시지. 허, 화이팅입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특히 초보 맨발러들께서는 아스팔트나 보도블록은 금물입니다. 특히 더운 여름날 화상 입기 십상입니다. 정말 삼십오 도 이상 올라가면 아스팔트나 시멘트가 단 일 초도 못 버팁니다. 그래서 푹 뛰어가도 식기 전에 다음 발이 닿기 때문에 저도 화상을 입을 뻔한 적이 몇 번 있거든요. 산길로 올라가는 길에 맨발로 아스팔트 길을 지나갈 때는 정말 고역이었습니다. 특히 뜨거울 때는 타르 성분도 기화될 수가 있고요. 특히 화상, 물집, 그 열상을 입기에 아주 좋은 환경이니까 특히 여름에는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다른 계절에는 해도 가능합니다. 물론 어싱이나 이런 효과들은 뚝 떨어지지만 축축한 날이나 이런 데는 정전기 탈출이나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요. 단 이 딱딱한 땅을 걸으실 때는 지압 효과나 발바닥 아치 효과는 있기 때문에 천천히 균형을 잡아서 느리느리 걸으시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싱은 약하더라도 되지 않더라도 지압과 발바닥 아치 효과로 혈액순환은 왕성하게 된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초보분들은 반드시 좋고 안전한 땅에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너무 좋은 곳이네요. 가까운 곳이 이런 곳이 있으면 좋겠어요. 서울 경, 근교에는 어디 있을까요? 예, 서울에는 대모산이라고 아주 유명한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 박동창 박사님이 하시는 곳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가보지는 않았습니다. 블로그 느린 스마트라이프님께서 서울 근교 맨발걷기 좋은 길 추천 함께 걸어요 하신, 하신 것에서 조금 살펴보면요. 첫 번째, 안산 황토길입니다. 서대문구에 위치한 안산은 인왕산에서 서쪽으로 비스듬히 솟은 산으로 최근 맨발걷기 열풍의 일환으로 홍제천 안산 벚꽃길, 허브원 자락길을 연계한 안산 황토길을 조성했습니다. 연장 오백오십 미터, 폭 이 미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세 곳의 세족장과 신발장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제일 세족장 옆에 위치한 황토족탕은 남녀노소 인기 만점입니다. 두 번째, 서울숲입니다.
성동구 도심에 위치한 서울숲은 맨발로 걷기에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하는 더 넓은 도시공원입니다. 공원에는 잘 관리된 잔디밭과 부드러운 산책로가 있어 평화롭고 활력을 되찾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인기 좋은 곳입니다. 생태숲을 거닐면서 서울숲의 다양한 풍경을 즐길 수 있는 맨발 걷기 코스로 좋습니다. 세 번째, 하늘공원입니다. 마포, 마포구 월드컵 공원에 속해 있는 하늘공원은 멋진 전망과 맨발로 걷기 좋은 황토길 등 친환경 산책로를 갖추고 있습니다. 도시보다 높은 곳에 위치한 하늘공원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도시 경관이 독특하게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넓은 잔디밭과 한강과 서울 스카이라인의 탁 트인 전망 덕분에 이 공원은 특히 일출이나 일몰 동안 맨발로 산책하기 좋은 그림 같은 장소입니다. 네 번째는 올림픽공원입니다. 송파구에 위치한 올림픽공원은 다양한 볼거리와 넓은 녹지를 갖춘 더 넓은 지역입니다. 공원 내 평화광장과 들꽃 동산은 맨발로 걷기에 딱 좋은 곳입니다. 공원 내 치유의 숲길은 아름다운 조각품과 고요한 호수로 둘러싸여 맨발로 걷는 듯한 평안한 경험을 제공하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이렇게 올림픽공원은 문화유산과 자연의 아름다움이 훌륭하게 조화를 이루는 곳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양재 시민의 숲입니다. 여섯 번째, 일산호수공원입니다. 일곱 번째, 남산 서울타워 공원입니다. 상징적인 남산 서울타워를 둘러싸고 있는 남산 서울타워 공원은 아름다운 산책로와 잘 관리된 잔디밭으로 유명합니다. 공원의 산책로와 잔디밭은 맨발로 걷기에 적합하며 도시 전망과 자연 경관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공원에는 남산 한옥마을과 다양한 정원도 있어 그 매력을 더해주며 맨발 걷기 명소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서울 근교에 참 좋은 곳이 많네요. 여덟 번째, 서울 창포원입니다. 강서구 서울식물원 내 서울 창포원에는 황토 맨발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신발을 벗고 서울 근처의 맨발 친화적인 아름다운 장소에서 맨발 걷기를 체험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보를 제공해 주신 바이 느린 스마트라이프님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건강백만세 님이 올린 글입니다. 서울 맨발 걷기 좋은 추천 장소 베스트 십일. 서울숲 생태공원. 장점은 다양한 테마의 정원과 산책로, 넓은 잔디밭, 맨발 코스, 황토길 코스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올림픽공원 장점 넓은 잔디밭, 다양한 산책로, 석촌호수 주변 맨발 코스입니다. 석촌호수 둘레길이 약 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일부 구간 경사가 있는 길이 존재한다. 자전거 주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남산 둘레길입니다. 장점은 서울 도심을 내려다보는 아름다운 경치, 다양한 코스 선택이 가능합니다. 남산 둘레길 일 코스는 약 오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맨발 걷기에 적합한 평탄한 구간, 남산 케이블카 이용 가능입니다. 날씨에 대비하세요. 네 번째 한강공원입니다. 장점은 넓은 잔디밭, 다양한 산책로, 여의도 뚝섬 맨발 코스가 있습니다. 여의도 뚝섬 습지공원 맨발길은 약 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자연 친화적인 환경으로 아름답습니다. 다섯 번째 잠실 서울로 칠공일칠입니다. 장점 칠천십칠, 칠 점 공일칠 킬로미터 길이의 긴 트레킹 코스, 다양한 맨발 체험 구간입니다. 추천 코스는 뚝섬 습지공원 맨발길 연결 코스 삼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아차산 생태숲입니다. 장점 서울 도심 속 자연림, 다양한 산책로 맨발 코스입니다. 아차산 둘레길 약 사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계곡과 숲 경치 감상하며 맨발 걷기 자연 소리에 집중하여 걸어보세요. 일곱 번째 북한산 둘레길입니다. 장점 북한산 자연 경치, 다양한 코스 선택이 가능하고 맨발 코스입니다. 북한산 둘레길 이 코스가 약 십 킬로미터입니다. 굉장히 긴 코스네요. 사계절 풍경 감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청계천 장점은 도심 속 물길, 맨발 코스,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추천 코스로는 청계천 청, 천 맨발길 약 오 점 팔 킬로미터, 물소리 들으며 맨발 걷기 도심 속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선재천 장점 도심 속 물길, 다양한 테마 정원 맨발 코스입니다. 선재천 맨발길은 약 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다양한 맨발 체험 구간이 있고 계절별 꽃과 나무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서울대공원입니다. 장점 넓은 잔디밭, 다양한 테마 정원 맨발 코스가 있습니다. 추천 코스는 서울대공원 맨발길 약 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자연 친화적 환경, 다양한 맨발 체험 구간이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용산 가족공원, 그리고 서울숲 숲 생태공원, 나비정원 이런 곳이 있다고 합니다.
서울과 서울 근교 추천 코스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너무 좋은 곳이네요. 가까운 곳에 이런 곳이 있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씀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 그리고 근데 요즘은 몸살이 났고요. 어제는 갑자기 아랫배 쪽이 통증이 있어요. 명현 호전 반응일까요? 병원을 가서 진료를 해야 될까 봐요. 라고 하셨습니다. 예, 병원에 한번 가셔도 됩니다. 초기에는 혈액순환이 왕성해지고 장 기능의 연동운동이 좋아지고 또 근골격계의 움직임이 활발하기 때문에 아프지 않던 곳, 평상시에 이상이 없던 곳이 또 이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자세를 바르게 하고 페이스를 조금씩 조절하면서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서서히 조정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습니다. 또 걱정되시면 병원에 가서 진료를 하긴 하는데 며칠 동안 천천히 스트레칭도 하시고 족욕도 하시고 그러면서 충분한 영양과 따뜻하게 물도 드시고 하면서 좀 지켜보시다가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다음입니다. 하지정맥류에도 좋을까요? 예, 당연히 좋습니다. 혈관 건강에 너무 좋거든요. 혈관 탄력, 노화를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혈관도 건강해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일주일째 되어가는데 앞 발바닥이 너무 아파요. 계속하면 괜찮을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 아직 초보이실 때 댓글을 다셨네요. 일주일 되시면 아직도 발 코어 근육이나 또 여러가지 족저 근막이나 또 발바닥 또 피부나 이런 것들이 아직 단련이 되지 않은 상태라서 충분히 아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빨리 걷는다든지 한쪽에 집중해서 하중이 발을 닿는다든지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신체의 바른 자세로 걷고요. 그리고 발 전체가 닿도록 이렇게 평탄한 길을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얼마 안 가서 발 근육이 좋아지고 인대가, 인대가 건강해지면서 통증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바위 위에서도 접지가 됩니까? 예, 약간 됩니다. 축축할 때는 물론 효과가 있고요. 그러나 이 흙보다는 못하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전 맨발 걷기 삼 주차인데 잠이 안 와서 힘들어요. 포기해야 할까요? 라고 적으셨습니다. 꼭 맨발 걷기는 각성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금방 숙면을 취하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오히려 정신이 초롱초롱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조금 속도를 줄이거나 조금 양을, 시간을 줄이셔서 조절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환경적인 요인, 식사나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또 카페인, 음식적인 요인, 그리고 초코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음식과 환경, 그리고 잠자는 취침 분위기, 이렇게 빛공해 이런 것들도 조금 생각하시면서요, 이렇게 걸으시면 좋겠습니다. 맨발 걷기 하면 이제 각성되는 효과를 또 표현하는 분들이 더러 계신데요. 그분들은 다른 요인이 없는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계속해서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족욕도 하셔서 또 릴리, 릴렉스를 하시고요. 그리고 잠이 들기 전에 온몸을 이렇게 축 이 침대에 맡기는 마인드 컨트롤도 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특히 카페인이 든 커피나 이런 것들은 줄이시고 아예 끊으셔야 숙면, 잠의 질을 높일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또 산에 가면 요즘 야자 매트를 많이 깔아 놓았던데 야자 매트 위에선 접지가 될까요? 야자 매트가 금방 깔아놓고 건조한 곳에는 접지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깐지 한참 돼서 흙이 막 삐져나오고 섞여 있고 풀이 자라고 이런 야자 매트는 접지가 됩니다. 특히 비가 올 때는 접지가 됩니다. 그래서 또 지압 효과도 좋거든요. 그래서 야자 매트만 계속 있는 길은 없으니까 아, 지압과 안전한 길이구나 하면서 즐겁게 걸으시고 또 흙이 나오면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흙에 집착하지 마시고 또 나오는 대로 마음을 또 이렇게 돌려서 생각하시면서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시멘트 위에 마사토 깐 흙길도 접지가 되나요? 일 년 반 공원 마사토길 돌았는데 요즘 흙이 좀 없어져서 자세히 보니 시멘트가 보이는 듯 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 시멘트 위에는 아무래도 접지가 약하죠. 그래서 시멘트가 보이면 접지가 좀 부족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시멘트 깔린 흙 위에도 옆으로는 또 땅과 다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흙이 삐져나오거나 해서 접지가 전혀 안 되는 건 아니니까 또 그래 걱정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고 또 공원관리사무소에 흙을 좀 채워주세요 하고 또 민원도 또 한번 전화도 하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마사토 깐 흙길, 황토길 의외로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세멘트를 깔아서 위에 흙을 깔아서 관리가 쉽도록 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또 그런 것보다 흙 두께를 아주 좀 어느 정도 두껍게 해서 황토가 아니면 마사토가 충분한 깊이로 있, 있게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마사토, 시멘트 마사토 건 흙길도 옆으로 흙이 막 묻어있고 삐져나온 흙과 연결되어 있으면 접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신발이 없던 원시인들은 면역력이 가득해서 모두 백 세 장수했나요? 라고 물으셨습니다. 예, 그렇진 않습니다. 그 당시에는 환경적인 요인이 참 수명과 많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요즘은 코로나나 또 콜레라나 이런 것이 예방이 가능하고 또 치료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는 말라리아에 물려도 치료제가 없었기 때문에 또 말라리아로 사망하는 경우 많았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맹장염도 지금은 간단한 수술이지만 그 당시에는 내과 외과적 수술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사망했습니다. 하나 지금처럼 정말 다양한 질병들, 성인병, 혈관병, 또 심장병 이런 것들은 드물었습니다. 다만 물로 인한 오염, 또 장티푸스나 이런 것들이 수인성 전염병, 페스트나 이런 것들이 이제 불가항력적인 질병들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의료시설이 받쳐주지 못했기 때문에 수명이 짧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요즘도 아프리카 원주민들 중에 맨발로 걷는 원주민들 중에 장수하는 원주민들도 참 많습니다. 그리고 뭐 시작하면 온 병이 다 낫는다고 생각합니까? 최소한 백 일은 해야 되는데, 예, 맞습니다. 꾸준히 하시면서 일이 일이 일비 하지 마시고 이제 평생을 이제 살아온 생활 습관을 금방 고쳐지기를 바란다면 그것은 어불성설이겠죠. 우물가에 가서 숭늉을 찾는 것과 똑같은데요. 잘 느껴지지 않아도 몸이 리셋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혈관이 좋아지고 노화가 지연이 되고 또 혈액이 희석이 되고 그리고 활성산소가 중화가 되면서 우리 몸이 정결해지는 것들은 분명하니까요. 그렇게 믿으시고 천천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겨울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겨울에는 철저히 방한을 하고 발만 이제 어싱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찬물로 세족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겨울에는 얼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뜨거움도 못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냉수로 씻은 후에 체온이 비슷해질 때 그때 집에 가셔서 온수로 족욕을 하시면 동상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그리고 겨울철에는 어싱하는 시간을 줄이셔야 됩니다. 신발을 신었다가 슬리퍼를 신었다가 다시 맨발로 걷다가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서 자기 체질에 체력에 맞게 또 동상에 유의하면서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겨울철에 맨발 걷기를 하고 나면 하루 종일 발이 떳떳합니다. 그만큼 효과가 좋다는 뜻이거든요. 그 겨울 어싱을 한번 하고 나면 용기가 생깁니다. 그래서 다른 계절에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고 겨울을 세 번 정도 넘기면 진짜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겨울 어싱은 어싱의 꽃입니다. 꼭 하세요. 마지막 댓글입니다. 육십사 세이면 오늘로 육 일차인데 평소 걸을 때처럼 경보하듯이 빠른 걸음으로 걸었는데 안 좋은가요? 평소 운동에 맨발 걷기 효능까지 첨가하려고 했는데 안 좋은지요라고 주셨습니다. 예, 좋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에 괜찮다고 빠른 걸음으로 걷기 시작하면 자세가 구부러지고 또 착지, 접지하는 발에도 균형이 흐트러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근골격계에 무리가 오기 쉬운데요. 천천히 걷는 것을 계속해서 저울에 영 점을 맞추듯이 시계에 편차를, 오차를 조정하듯이 느리게 느리게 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내가 빨리 걸을 수 있는 근력이 된다고 생각하셔도 그렇지 않습니다. 느리게 걷는 것이 핵심입니다. 느리게 걸으면서 자세도 허리도 쫙 펴시고 가슴도 활짝 여시고 그러다 보면 머리가 제 위치에 딱 얹힙니다. 그래서 거북목이나 허리가 좋지 않거나 관절이 좋지 못한 것들도 교정이 되고 건강해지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절대 빨리 걷는 것에 욕심을 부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한 번씩 만나뵈면 평상시에 평소에 막 초반에 엄청 빨리 걷는 분들이 어느 사이에 보면 한 명, 두 명 사라지더랍니다. 아이고, 부작용이 왔네 하면서 실제로 걷기 자세나 속도가 문제인데 말이죠. 그래서 땅과 접지하는 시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어싱의 가장 핵심 효과에 집중하시고 나머지는 부수적인 효과입니다. 지압효과, 발바닥 아치 효과 등이 있거든요. 그래서 경보하듯이 걸으면 좋지 않다는 거 분명히 권고드립니다. 천천히 걸으면 발 뒤꿈치에는 두꺼운 지방 패드가 있습니다. 그것이 일 차 충격을 흡수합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발바닥 아치가 있습니다. 거기서 스프링 효과로 또 충격을 흡수합니다. 거기서 근골격계가 왔다 갔다 하면서 관절과 연골이 부드럽게 풀립니다. 그리고 장기가 부드러워지게 됩니다. 오히려 바른 자세로 그러면 관절과 허리와 관절, 근골격계가 통증이 줄어들고 오히려 자세가 교정이 되는 효과가 있고 또 머리가 맑아지는 효과도 동시에 나타날까요? 이 맨발 걷기의 핵심은 느리게 천천히 급하게 막 쫓기듯 살아왔던 인생의 쉼표를 하나씩 하나씩 찍으면서 살아가는 습관을 다시금 세팅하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 자연은 빨리 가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 색깔, 소리, 빛깔들에 집중하면서 명상하듯이 천천히 걷기를 권고합니다.